이제는 AI라는 것은 그냥 피할 수 없는 마치 문명의 그 변화처럼 하나의 이제 이 시대의 변화라는 말씀을 해주셨었거든요. 작년과 올해의 속도가 다르듯이 올해와 또 내년 속도가 굉장히 많이 다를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메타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아마존 이런 어떤 빅테크 기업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좋은 기술이 있기까지는 그거에 준하는 좋은 인재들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AI 인재 육성을 하는 데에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이제 지원이나 아니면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를 해주는 방식이 조금은 미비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안녕하세요. 돈워리 박하윤입니다. 올해는 AI의 원년이라 불릴 만큼 전 세계적으로 정말 AI, 인공지능이 뜨거운 화두였습니다. 오늘은 앞으로 남은 2025년 그리고 다가올 2026년에는 AI가 어떻게 변화할지 이에 대한 심도 깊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I 비즈니스 트렌드 2026의 저자이자 업폴의 이소영 대표님 모셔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개 부탁드릴까요?
반갑습니다. 네, 앞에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저는 AI 벤처기업 그 업폴의 이제 이소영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AI 비즈니스 트렌드서 2026의 이제 공동 저자이기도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업폴이라는 회사가 약간 생소하거든요. 어떤 회사인가요?
저희 업폴은 이제 AI 에이전트를 개발하는 회사이기도 하고요. 아마 에이전트라는 단어 자체를 들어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이제 못 들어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에이전트는 어떤 하나의 그냥 예시로 말씀을 드리면 그 스포츠 구단에 보면 뭔가 이렇게 어떤 역할들을 임무를 수행을 할 때 자체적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에이전시에 의뢰를 해서 대체해서 이제 그 역할들을 담당을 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것과 유사한 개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브랜드사마다 ambassador가 이제 존재하듯이 저희가 이제 각 산업군에 있는 브랜드들 대상으로 이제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비서 같은 개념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정말 AI가 뭐 투자적인 관점으로도 요즘 너무 뜨겁고 저도 사실 챗GPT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네네.
올해가 정말 생성형 AI의 원년이었다라는 평가도 있는데 대표님께서는 내년에도 이런 흐름이 계속될 거라고 보시는지 아니면 조금은 조정 국면에 들어갈 거라고 보시는지 궁금하네요.
네. 조정 국면에 들어간다면 이제 조금은 그래도 긴장감이 떨어질 것 같기는 하지만 누군가가 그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이제는 AI라는 것은 이제 그냥 피할 수 없는 마치 문명의 그 변화처럼 하나의 이제 이 시대의 변화라는 말씀을 해주셨었거든요.
그것처럼 이제 작년과 올해의 속도가 다르듯이 올해와 또 내년 속도가 굉장히 많이 다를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사실상은 그거의 증거에 따르면 이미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의 수많은 빅테크들, 뭐 메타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아마존 이런 어떤 빅테크 기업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제 조직 내부 자체를 AI 조직화를 하겠다라고 공표를 한 적도 있었고, 실제 이제 정말 빅테크들조차도 어떤 대기업의 그 체계에 맞춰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정말 스타트업처럼 매 순간순간 변화무쌍하게 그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그 안에서 거의 피벗의 개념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AI 그 이상으로 넘어가는 그 하나의 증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AI가 그냥 뭔가 세상을 바꾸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우리나라에서도 삼성이나 뭐 네이버, 카카오도 글로벌 AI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가 AIG3, 그러니까 미국, 중국 다음으로 AI 강국을 노린다라고는 하는데 사실 그 가능성 그리고 지금은 어떤 상황에 있는지도 궁금한데 대표님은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그래도 이제 한국인이다 보니까 이 가능성을, 그리고 이제 말 그대로 AI의 3대 강국 안에 이제 들어가는 것들을 여전히 희망하고 있고 그것들을 기대함으로 바라보고 있기는 합니다.
네.
네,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게 된다면 현재 삼성전자라든지 아니면 뭐 SK하이닉스 같은 그런 반도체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알만한 엔비디아나 이제 테슬라 글로벌 기업들이랑 같이 협력을 해서 이런 어떤 AI 칩이라든지 그런 메모리에 대해서 조금 더 강력한 그 무기들을 장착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 질문해 주셨던 것처럼 뭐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도 그 안에 AI 관련 세트를 마련을 하면서 사실상은 소프트웨어적인 면에서도 지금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나가고 있는 게 사실은 현실이기도 합니다.
네.
네, 그러나 우리가 이 점에서 한 가지 좀 고민을 하고 가야 되는 부분은 이제 기본적인 어떤 그 가장 좀 고급적인 알고리즘에 대한 그 확보라든지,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사실은 좋은 기술이 있기까지는 그거에 준하는 좋은 인재들이 필요합니다.
음. 네.
근데 아무래도 중국과 미국에 대비했을 때에는 저희가 AI 인재 육성을 하는 데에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이제 지원이나 아니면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를 해주는 방식이 조금은 미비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AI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한 가지의 그 바람이 있다면, 지금 국가에서도 sovereign AI로 이제 중대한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프로젝트와 이제 더불어서 뭐 R&D 산업에 대한 지원이라든지 아니면은 더 좋은 인재를 육성할 수 있게끔 더 이상은 그 좋은 인재들이 해외로 배출되지 않고 저희 국내로 오히려 유입돼서 저희 국내 안에서 이런 기본기들이 잘 쌓일 수 있도록 그거를 지원을 아끼지 않는 게 중요한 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의 AI 산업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인재 육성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는 사실 반도체 강국이잖아요. 이 AI 흐름이 계속 된다고 보신다면은 2026년도에도 이렇게 우리나라의 반도체 상승 사이클이 이어진다라고 보시나요?
네. 네. 그럼요. 왜냐하면 사실은 반도체 시장은 지금까지도 이렇게 위태위태한 순간들이 있지만 이제 줄곧 유지가 되어 왔었고 그리고 상승되었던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그 반도체 시장도 마찬가지로 이것들이 이제 AI랑 같이 접목됐을 때 그것이 하나의 시너지가 나지 결코 퇴보하지는 않을 거고, 그리고 이제 제가 뒤에 뭔가 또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다면 말씀을 드리겠지만 요즘에는 이 AI의 전반적인 그 트렌드의 흐름 자체가 무경계라는 단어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이렇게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는 뭐 소프트웨어를 했던 회사가 그냥 소프트웨어만 만드는 게 아니고 뭐 하드웨어만 만들었던 회사가 하드웨어로만 존속하지 않고, 그런 즉슨 반도체 시장도 이제 그냥 반도체 시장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뭐 로봇 회사가 플랫폼도 만들고 하드웨어 회사가 소프트웨어를 만든 것처럼 그런 다양한 산업군에 아마 경계가 없어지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기업이 본인들의 아이덴티티 고수했던 것들을 잠시 내려놓고 오히려 앞으로 나아가는 이 시대의 흐름에 그 변화에 맞춰가는 걸 봤을 때에는 여러 가지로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한국은 또 세계적으로 AI 활용도가 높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진짜 맞는 것 같거든요. 유독 우리 한국인들이 AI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라고 느끼는데 대표님께서는 그 이유를 뭐라고 보시나요?
네. 이거는 그 한국인들의 약간 그 성격? 특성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어떤 변화한 것들을 빠르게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실행하고 또 그 실행한 것들이 아니다 싶으면은 다시금 뒤집어 엎어서 또 새로운 것들을 찾아 나가는 하나의 어떻게 보면 실용주의성이 좀 그 문화적으로 짙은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단편적인 예로 보면 사실상 올해였죠. 그 챗GPT에서 지브리화로 해주는 거 혹시 경험해 보셨나요?
네, 많이 만들었어요.
아, 많이 만드셨나요?
<laughs>
<laughs> 네, 지금 이제 말씀 주신 것처럼 제 주변에서도 이제 지브리 프로필을 카톡에 달지 않으면 마치 나는 트렌드에서 도태되는 사람처럼 생각할 수 있을 만큼 정말 많은 분들이 그거를 테스트를 해보셨더라고요.
그러면서 사실 그 지브리 건으로 인해서 챗GPT도 무료 고객보다 이제 유료 유저 수가 거의 1억 명 가까이로 뛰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재밌는 포인트는 이제 디지털 세대라고 하는 1020, 30 세대뿐만 아니라 이 지브리를 계기로 이제 50대, 60대 고연령층 그 이상까지도 이제 이 챗GPT라는 거를 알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구독하게 됐고, 이제 다양한 연령층이 어떻게 보면은 발을 딛는 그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상은 우리나라가 또 그 부분을 이렇게 2위 국가로, GPT를 쓰는 2위 국가로 또 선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니, 충격적인 게 저희 엄마가 컴퓨터도 못 하시는데 GPT를 하세요.
아, 저희 부모님도요.
아, 진짜요?
<laughs>
그래서 AI가 정말 장난이 아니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또 요즘 AI 얘기에서 빠지지 않는 키워드가 AI 에이전트예요. 우리 대표님의 전공이시죠.
네,
이 기술이 기업의 비즈니스 방식에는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이미 에이전트라는 단어가 기업이나 조직 내부에 이미 상용화가 되어 있기도 하고 국내에서도 이제 다수의 대기업들이든 중견기업들이 이 에이전트를 도입하고 있는 추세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예전에는 우리 개인이 뭔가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려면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수하기 위해서는 뭐 마케팅 부서의 그 팀도 필요할 것이고, 그리고 어떤 기획에 대한 그 팀도 필요할 것이고, 말 그대로 그 팀 안에서의 그 화합이 있어야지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수 있었는데 이 에이전트라는 개념이 도입된 이후부터는 나 혼자서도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즉은 이제는 내가 꼭 팀장, 어떤 팀원이 아니더라도 내가 팀장의 역할로서 다수의 에이전트들과 협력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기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에이전트가 계속 기업 내부에서 이제 지속되고 앞으로 더 수많은 에이전트끼리 협력하는 그 시대가 온다면 정말 올해 그 오픈 AI의 CEO였던 샘 알트만이 이 공표를 했죠. 이제는 1인 유니콘 기업의 세대가 온다 라고. 그래서 혼자서도 기업을 만들 수 있고 그 기업이 유니콘 기업까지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인재를 뽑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 인재가 AI가 돼서 내가 팀장이고 팀원들이 AI인 그런 시대가 온다라고 보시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 이제 테슬라 하면 다 아는 이코르 일론머스크 CEO 분께서도 이제는 내가 앞으로 예정하는 기업이 AI로만 그 조직화가 되어 있을 수 있는 그 회사를 현재 이제 만들 예정이다라고 살짝 언급을 하신 적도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아까 투자적인 측면이나 이런 것들을 보셨는데 이런 흐름들이 어떤 형태로 가고 있는지를 조금만 읽으실 수 있다면 내가 어떤 기업에 이 부분들의 소스를 얻어서 좀 이렇게 투자를 하면 좋을지에 대한 눈도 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